어, 이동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았고요. 어, 이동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소비세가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또 장점이 있죠. 인사이드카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오 인승 밴이고요. 이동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은 차량입니다. 손님께서 예전에 이제 격벽 개조 작업을 하셨는데 어, 이제 업체가 좀 없어졌어요. 그래서 기존의 벽은 좀 짐을 사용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벽을 살려서 어, 뒤쪽에 있는 공간만 간단하게 개조를 해가지고 어, 이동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았고요. 어, 이동사무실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소비세가 없으니까 그거에 대한 또 장점이 있죠. 자, 이렇게 이동사무실로 구조 변경을 받기 위해서는 소파하고 테이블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테이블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이제 탈거를 해가지고 조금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볼 거예요. 그래서 기존의 벽은 오픈벽으로 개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벽을 열어서 이 열에 있는 시트와 침상을 가지고 간단하게 쉴 수 있거나 긴 짐을 어, 실을 수 있는 어, 이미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테이블을 탈거를 해서 가운데 부분에 이제 보강판을 대가지고 평자로 이렇게 플랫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이 공간만 가지고는 주무실 수가 없기 때문에 어, 시트를 통해서 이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벽을 오픈을 하고 이 열에 있는 시트를 recline 작업을 해가지고 어, 이 미터 육십의 공간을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이제 확보가 됐죠. 자, 이렇게 작업이 마무리 됐습니다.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 이제 백오십이고요. 곧 손님한테 차를 이제 전달해 드릴 거거든요. 어, 기존에 있는 벽이 있거나 그랜드 스타렉스 가지고 큰 돈을 들여서 이렇게 쓰고 싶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이동 사무실로 간단하게 구조 변경 가능하시니까 어, 필요하시다면 네이버에서 인사이드카를 검색해 주시면 저희 이제 홈페이지가 나오니까요. 그쪽으로 한번 자료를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또 궁금한 문의사항 같은 경우는 유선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아서 상담해 드리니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스타렉스, 그랜드 스타렉스, 스타리아, 마사다밴, 이티밴, 세아밴 같은 경우들도 지금 작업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 영상은 이제 다음번에 제가 한번 업로드를 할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